가장 최근 2024년 기준 판매량과 매출 기준으로 세계 1위 파워뱅크 업체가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에코플로우입니다. 에코플로우에서는 1년에 딱 한 번 최대 할인 연말 감사제가 있는데요. 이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동이 트고 있습니다. 딱 적당한 시간에 출발하는 것 같네요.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어제 눈이 왔습니다. 여기 눈 조금 쌓였다. <laughs> 오늘 가볼 곳은 전남 무안 남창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거의 가가지고 실패한 적은 없거든요. 날씨가 안 좋으니까 남창천은 그래도 나오겠지 머릿속에 딱 떠오르더라고요. 남창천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차 겁나 많네. <laughs> 일찍 가도 많네. 여기만 딱 지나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산에 눈이 많이 쌓였습니다. 와우. 붕어 나오겠습니까 오늘? <laughs> 나 붕어 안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오, 공기가 겁나 차다. 아, 눈 쌓인 거 보세요. 겁나 오랜만에 와본다. 상황이 어떤가 한번 내려가 봐야죠. 와, 눈 좀 보세요 진짜. 우와, 광주보다 눈이 더 많이 왔네. 오, 물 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생각보다 물이 많이 차 있네. 여기 풀만 조금 제거하고 낚시하면 되겠다. 저기 좀 여기 튀어나온 거 이런 거 하나만 제거하고, 여기 수초에 붙여도 붕어 나옵니다. 전에 해보면 그랬습니다. 지금 가지고 내려오겠습니다. 또 남창천은 추울 때 막 진짜 얼음 얼었다 깨도 붕어 나오는 곳이라 아마 붕어는 보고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낚싯대가 얼어가지고 잘 빠질지 모르겠네요. 지렁이 살아있니? 지렁이 검사부터 해야겠어. 여기는 글루텐하고 지렁이 써야 되거든요. 그래. 살아있다. 미끄러워서 여기 진짜 조심히 지나가야 돼. 와. 여기까지 딱 껴주면 발판이 넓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나와라. 타스 420. 이렇게 한 칸씩 빼가지고 됐어.
좋아 하고 이 녀석 그래. 그래서 요거 한 두 가닥 작업 끝. 낚시 시작. 자, 짧은 데부터 수초 쪽에 펴보겠습니다. 남창천은 해보면 밤낚시보다는 주간낚시가 괜찮을 때가 많습니다. 물론 밤에도 나오기야 나오지만 주간이 더 잘 나온다. 그래서 아침 일찍 왔습니다. 오늘 주간짝만 보려고요. 몇이나 될라나? 짧은데 한 85 되겠다. 글루텐으로 바로바로 넣겠습니다. 어분옥수수하고 오레오 섞어놓은 거 있습니다. 자, 쓰고 남은 거. <laughs> 겨울에는 쓰고 남은 거 뚜껑만 잘 닫아놔도 낭비 안하고 안 버리고 다 씁니다. 운명 2칸 갑니다. 오야야. 아, 여기 딱 한번 걸리네. 이럴 땐 왼손으로 앞치기를 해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잘 못합니다. <laughs> 좋아. 그래. 아씨, 창피하게 바늘도 찔리고. 예전에 왼손 앞치기 되게 잘했었는데 이제 하도 안 하다 보니까 느낌이 좀 안 오네. 아, 이것도 꾸준히 해야지 되구나. 이 조개 보이세요? 말조개? 대왕조개. 와, 엄청 큰 조개 여기도 사는구나. 제가 사는 곳에서는 드들강, 지석천에도 있습니다. 이게 맛없어요. 먹지 마세요, 여러분. 질겨서 못 먹은대요. 너무 막 바쁘게 움직였더니 이렇게 더운 거 있죠. 5분 10분이면 날씨 추워가지고 입을 테지만 <laughs> 아, 잠깐 너무 답답하다. 해가 쨍 비춰주면 물 데워지면서 좀 붕어 움직이지 않을까요? 저게 입질이야. 오케이. 오, 입질이었어. 오, <laughs> 오케이. 붕어다. 우와. 와, 오랜만에 보는 붕어다. 지렁이네? 글루텐이 아니라 지렁이네, 이번에는. 와우. 아, 오랜만에 보는 붕어. 며칠 강추위가 와가지고 지금 낚시를 며칠 만에 나온 거거든요. 이야, 좋았어. 오, 붕어 바로 놔주겠습니다. 이쁘다. 지금 해가 정면에 있어가지고 찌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붕어를 한 마리를 만났습니다. 좋았어.
여기가 원래 글루텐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추워서 그런가 지렁이 나오네. 대편성을 완료했습니다. 운명 2부터 60까지 8대를 펴렸습니다. 수심은 가장 깊은 곳이 1m 살짝 넘네요. 그리고 지금 미끼는 글루텐 반, 지렁이 반 그렇게 펴놨습니다. 아, 오늘 햇살이 정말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와, 이틀 동안 정말 강추위가 왔어요. 눈도 많이 오고. 아, 근데 오늘따라 저 낚시 온다고 해가 이렇게 쨍 쪄주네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붕어도 잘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세계 1위 파워뱅크 에코플로우 연말감사제 최대 30% 할인 행사가 시작됩니다. 캠핑과 겨울낚시의 따뜻함을 책임지는 파워뱅크, 올해 최대 혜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또 1년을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이 바로 파워뱅크 구입 최적기입니다. 파워뱅크는 더울 때는 선풍기 돌리고 겨울엔 전기장판에 온열방석, 커피포트, 평상시에는 각종 충전에다가 모임하신 분들은 범부석 대형 조명까지 낚시 캠핑 차박족들한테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1년 내내 꾸준히 사용하기 때문에 한번 사놓으면 돈값 하는 제품이 바로 파워뱅크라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 낚시인들도 이제는 파워뱅크를 거의 다 필수로 구비하고 있습니다. 파워뱅크는 이렇게 자주 사용하고 가까이 두기 때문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야 됩니다. 세계 1위 제품이니만큼 믿을만 하고요. 검증이 돼 있고 BMS 배터리 관리 시스템이 배터리 셀의 과전압, 과전류, 과승온을 방지합니다. 에코플로우 델타2 파워뱅크는 1024W시로 넉넉한 용량의 파워뱅크이고 USB-A 포트 4개, C 포트 2개, 220V 4개, 시거잭 1개로 다양한 제품이 사용 가능합니다. 인산철 배터리 탑재로 무게는 12kg이며 열과 충격에 강하고 3000회 충방전이 가능하고 약 10년의 수명을 자랑합니다. 엄청 길죠. 파워뱅크를 사용하다 보면 한 번씩 충전이 필요한데요. 집에서 220V로 충전하시면 80분이면 완충으로 엄청난 속도를 자랑합니다. 차량용 시거잭으로는 11시간의 완충, 태양광 전지판으로는 3시간에서 6시간으로 완충이 가능합니다. 에코플로우 스마트 발전기로는 80분이면 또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엑스부스트라는 특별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고출력 전자제품까지 사용이 가능해서 엄청난 활용도를 보여줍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연말 감사제에서는 160W 태양광 패널과 전용 가방이 따라가고요. 30% 할인된 가격으로 올해 최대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델타2 파워뱅크와 태양광 패널, 가방까지 해서 원래 실판매가는 183만 9천원이었는데요. 이번 30% 할인 들어가면 129만원입니다. 평소 파워뱅크에 관심 많으셨던 분들은 이번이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델타2는 확장 가능한 용량, 강력한 AC 출력, 또 빠른 AC 충전, 3000회, 10년이라는 수명, 그리고 태양광 패널까지 이렇게 좋은 기회는 만나보기 힘듭니다. 자세한 구입 정보는 더보기란에 링크 연결하겠습니다. 이벤트 일정은 2025년 12월 16일 화요일부터 1월 6일 화요일까지입니다. 또 달빛소류지가 알려드리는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5만원 즉시 추가 할인됩니다. 파워뱅크에 관심 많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갖고 와야 돼. 삼각대 케이블. 아, 차키를 안 갖고 왔네 또. 아이씨, 차키를 안 가져갔어요. 한 번씩 이래요. 삼각대 케이블 챙기고. 삼각대 안 들고 왔어 내가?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나? 안 갖고 왔어. 에이, 진짜 몇 번째 가는 거야. 너무 마음이 급하면 이런다니까요. 아, 참, 또 가야 되네. 좀 심하게 조용한데요? <laughs> 야, 바람 부니까 바로 <laughs> 추워. 엄청 추워. 바람 부니까. 보면 이렇게 바람이 불다가 딱 멈췄을 때 입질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 쌀쌀해. 아, 이거 확실히 겨울은 겨울이다. 아까 잠깐 좋았다, 바람 안 불 때. <laughs> 아, 이거 뭔 붕어가 이렇게 안 나오냐. 3시간째 입질이 없습니다. <laughs> 나 미치겠네. 아, 여기가 그래도 붕어를 좀 주는 곳인데 지금 3시간째 입질이 없다니. 아까 대피자마자 바로 한 마리 나오고는 전혀 안 움직입니다. 지금 지렁이 반 글루텐 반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제랑 그제 너무 추웠나봐요. 붕어 잡기가 참 어렵네. <laughs> 왔어요. 형님이 또 밥 사왔다 그래서 밥 먹으러 갑니다. 겁나 맛있어 보입니다. 근데 추워 걸어 죽겠습니다. <laughs> 맛있어 보이긴 하네. 아, 밖에서 먹으니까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아, 좋다. 좋아요?
잠깐만. 오! 오, 뭔가 나온다.
야, 드디어 나온다. 야, 햇빛이 따뜻하더니 붕어가 나와줍니다. 오, 붕어 엄청 차가워요. 글루텐에 찌를 올리네요. 얘는 몇 시간 만에 입질이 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침에 대필 때 한 마리 잡고 이제 한 마리 잡은 거예요. 우와, 오, 좋았어. 아침에 한 마리는 지렁이로 입질을 받았고 방금은 글루텐으로 받았습니다. 어디 한번 해보자. 될 분위기. 지금 점심 지나고 해가 갑자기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좀 희망이 생깁니다. 방금 붕어 한 마리도 해가 좋아져서 이게 좀 활동을 시작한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지금 해가 엄청 따사롭습니다. 오후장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해만 구름에 가려지면 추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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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입질이야, 입질. 오, 오케이. 또다. 엄청 약해. 와, 힘 봐라. 오, 오, 이거 점프 봐. 아니, 무슨 점프 이렇게 막. 와, 와, 여러분 입질이 엄청 약합니다. 계속 건드리다가 마지막에 살짝 드는 거 챔질했더니 나오네. 야, 정신 집중하고 있어야겠네 이거. 와우. 짜잔. <laughs> 좋았어. 아, 월척은 안 되는구나. 29.5 붕어입니다. 오. 와, 이거라도 어디야. 진짜 아침까지 눈 왔습니다 여러분. 눈 쌓인 거 보셨죠? 아침에 저올 때. 아, 대박. 좋았어. 29.5. 힘 잘 쓰는 놈. 아주 힘이 예술입니다. 나오면서 얼마나 튀기면서 오는지. <laughs> 야, 그래도 붕어를 보는구나. 다행이다, 다행. 방금 잡은 게 운명 60칸 미라클 스토리 반딧불 블랙입니다. 이렇게 간사하게 입질해서 큰일 났다. 에? <laughs> 근데 <laughs> 입질이 알았어. 그렇지, 왔어. 오, 야, 오후 되니까 활발해진다. 야, 오후 되니까 반응이 더 좋아집니다. 지금 막 큰 놈들은 안 나오고 있지만 입질을 해준다는데 만족해야죠. 야, 8치. <laughs> 잘했어. 아, 이 물색만 봐도 기대감이 엄청 올라가는데 예상외로 붕어가 별로 안 나와가지고 좀 그랬는데 이제 더 나올 것 같습니다.
오전에는 대필 때 한 마리, 그거 말고는 없었고요. 오후에 그나마 해가 조금 좋아지고 약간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아, 또 엄청 약한 입질 또. 오, 야야야. 아니 뭐야, 힘쓰는 건 월척인데. <laughs> 8치 9치야. 와, 딱 챔질했을 때 그 버티는 힘이 장난 아닌데. 9치 같다. 이 정도면 월척이겠지 하고 건져보면 9치가 나오네요. 아, 힘 하나는 아주 끝장납니다. 마음에 든다. 힘은 생각보다 딱 챔질했을 때 오래 버티고 있어요. 쭉 딸려 나온 게 아니라 좀 버티다가 그 다음에 딱 나옵니다. 힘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 입질은 긴 데가 더 잘 옵니다. 6056. 오, 오케이. 와우. 오, 힘 좀 보소. 와, 싸. 야. 와우. 어디까지 가? 글루텐이 답이다, 아무래도 봐도. 와, 힘이 정말 남달라요, 애들이. <laughs> 재밌어요. 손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9치가 주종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좋다. 붕어. 오후 되니까 확실히 잘 나오네. 아, 재밌다. 여기 지금 양 옆에 갈대들이 서 있어가지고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햇살 좋고 웬일로 하늘도 맑고, 야, 새벽까지 눈 오던 게 맞는지 <laughs> 날씨가 오늘 웬일로 조금 좋아져가지고 붕어도 잡고 기분 좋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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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자, 와, 오, 좋다. 드디어 짧은데도 붕어가 나오네요. 와, 이거 힘이 진짜 좋습니다, 애들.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오후 되니까 좀 잘 나와요. 짧은데도 이제 붙네.
지금은 3시 5분입니다. 오후로 갈수록 입질이 더 확실히 활발해지네요. 붕어 잘 나옵니다 이제. <laughs> 기다리니까 나오네요. 오, 저거 뭐야? 이쪽 어딘가에서 새떼가 참새 같은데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기 뒤엔가 보구나. 새소리가 막 끝없이 들려요. 아주 조그만 새들이 막 제잘제잘 거리는 소리가. <laughs> 야, 이 갈대밭이 엄청 넓게 쭉 펼쳐져 있거든요. 그 사이에서 새들이 정말 많네요. 바로 앞에서. 야야야야. 그렇지. 오. <laughs> 야, 야. 오늘 갈대 걸려 없어. 허차. 소리는 아주 끝장나네. 붕어. 작아도 붕어예요. 야, 아, 저기 입질이다. 오, 찌올림. 찌올림 하고 가져가네. 우와. 야, 혹시 걸렸냐? 오, 오, 야, 역시 걸렸네. 아, 참. 순간, 순간 치고 나가는 힘이, 와, 정말 멋져버려, 애들이. 두 마리 연타. 야, 붕어. 욕심을 살짝 내려놓으면 훨씬 재밌어지는 거를 느꼈습니다. 좀 분위기도 즐기고 작은 붕어도 소중하고. <laughs> 오후 되니까 입질은 확실히 활발한데 찌는 잘 못 올리고 있습니다. 찌까지 올려주면 좋겠지만 뭐 이 정도만 해도 솔직히 만족스럽게 손맛 보고 있습니다. 여기 붕어들이 손맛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재밌네요. 야, 우와, 우와, 야, 진짜 어이가 없다. 와, 이렇게 힘을 잘 써요. 힘짱들입니다. 아주 재밌다. 재밌어. <laughs> 재밌어. 안 커도 재밌어. 지금 미끼는 전체 글루텐으로 잡고 있습니다.
오, 이거 반짝거리는 거 봐라. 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전남 무안 남창천에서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동틀 때 나왔는데 지금 벌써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마리수도 충분히 잡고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데 아직 월척 한 마리 못 봐가지고 케미 넣고 9시까지, 그때까지 월척이 안 나온다면 바로 철수해서 가겠습니다. 월척을 보고 가면 좋죠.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노력해 보겠습니다. 찌불을 밝혀 보겠습니다. 저는 천류 운명 낚싯대 미라클 스토리 전자찌 FOP 미라클 발판과 받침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채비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밤낚시 9시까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9시까지도 안 나오면 철수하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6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나왔거든요. 그럼 14시간 이상 하는 거네. 이건 짬낚시 아닙니다. <laughs> 반나절 낚시입니다. 한나절인가? 그래도 마리수도 참 재밌게 많이 잡았네요. 야, 이제 찌불을 하나씩 밝혀보자. 오래 할 거 아니니까 쓰던 전지가 있네요. 이걸로 9시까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야! 야! 걸었어 제대로. 와, 우와, 뭐야. 이 정도 힘은 월척이어야 되잖아. 오, 힘은 월척인데 이 정도면, 오, 좋다. 붕어. 붕어 겁나 이뻐. <laughs> 아, 힘도 예술입니다. 29 붕어가 좀 나오네. 아, 살짝만 커지면 월척인데, 아, 자꾸 29, 29.5 막 그런 애들 많이 나옵니다. 아, 진짜 손맛은 아주 최고야. 거의 다른 건 월척급 손맛하고 똑같아요 진짜. 아, 쓰던 전지들이 있네. 9시까지만 할 거라 쓰던 걸로 좀 재활용하겠습니다. 낚시 끝나면 전지를 빼놓으니까 이제 남은 전지들이 있네요. 짬낚도 한 번씩 하고 그러면 빼고 집에 가니까 다음에 이렇게 꽂으면 남아있을 때가 있습니다. 어이구, 막 새들 와, 막 정신없이 날아간다. <laughs> 아, 바로 막 코앞으로 날아다닙니다 애들이. 나 무섭지도 않냐? 만만해 보였어. 어이구 많다. 아이고 많다.
오, 저 육공칸 올라온다. 그렇지. 우와, 붕어. 아, 나 붕어 진짜 활발하네. 오후가 좋네. 괜히 엄청 빨리 와가지고 <laughs> 엄청 빨리 와가지고 새벽엔 잡지도 못하고 다 거의 다 오후에 잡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 사악한 입질들. 환장하겠네. 붕어들이 확실히 많이 움직입니다. 마지막 월척은 꼭 성공하고 가겠습니다. 춘척들은 막 <laughs> 어마어마하게 나와버리는데 여기저기서 막 지금 찍어 움직이고 있어. 어두워지니까 확실히 입질이 많이 줄어드네요. 이렇게 여기서 입질이 뚝 끊기지 않고 이제 큰 놈들만 나와야 되는데 꼭 예상 밖으로 한 번씩 그냥 입질이 아예 뚝 끊겨버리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기를 바라야 됩니다. 원래 여기가 9시 월척이 그래도 좀 나오는 곳인데 이번엔 월척이 안 나와버리네요. 이슬이 내리면서 바로 올라오고 합니다. 와, 겨울이야 겨울. 안 나올 분위기요.
그렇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 비 잡혔어.
네. 눈 잡혔더만 눈.
예.
봐봐 형님, 9시까지 눈. 낚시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자리하고 형님 자리하고 둘 다 아예 말뚝입니다. 확실히 이곳은 밤낚시보다 주간장입니다. <laughs> 혹시 밤에 월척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 지금 케미 놓고 기다려보고 있는데 전혀 아예 끔찍 안 합니다. 뭐 찌끔찌끔 건드는 거 있는데 그거는 아닌 것 잔챙이 같아요. 제대로 찌 표현을 못합니다. 아쉽지만 오늘 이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동트기 전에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어두워졌습니다. 꽤나 긴 시간 낚시했는데 정말 재밌긴 했어요. 큰 붕어 잡는 걸 기대하셨다면 조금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데 나름 뭐 저는 만족스러운 낚시를 했습니다. 이제 겨울이고 하니까 너무 막 대박보다는 그냥 소소한 낚시, 이런 낚시가 겨울 동안엔 좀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붕어 보는 것만 해도 감사한 그런 날이 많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충분히 잘 즐기다 갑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